자, 안녕하세요. 앞에 있는 게 옥인데, 옥은 저희 그 제일경매에는 옥 종류나 불상 종류나 홍산문화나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보석 종류도 많이 있어요. 보석 종류도, 보석도 있고 그렇습니다. 오늘 자, 만 출발해서 저렴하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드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옥이 천연옥이에요. 뭐 옥 가루로 찍고 만들고 그런 옥이 아닌 천연옥 제품으로 상당히 고급스러운 옥이니까 한번 보여드려요. 잘 관심 있게 보십시오. 한 산 한 점 한 점 사놓으시면 큰 득템이 될 겁니다. 중국 사람들은 제1 재테크가 바로 옥이에요. 제2 재테크가 옥 다음에 그 중국 도자기고 옥을 제1 재테크로 하고 있습니다. 옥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요거는 그 옥으로 만든 비사라고 하고 비룡이나 비사 그렇게 보시죠. 날아다니는 날개가 달린 상상의 동물이니까 한번 이 옥을 저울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천연옥입니다. 천연옥. 아유, 천연옥을 저울로 다 달아서 무게가 얼마나 나가고, 저울, 옥은 그 저울로 한번 더 달아보는 0이죠. 응? 이렇게 한번 올려놔. 이렇게 한 3kg 가까이 나가죠. 2951, 2951g. 무게가 무게가 2951g, 2951g, 2951g. 맞죠? 요걸 한번 가볼게요. 요걸 한번 비사. 길이는 한 28cm 정도 되네요. 길이는 28. 길이는 28. 28. 출발 한번 가볼게요. 옥이 천연옥이에요. 천연옥. 천연옥을 조각을 다 해놓은 겁니다. 천연옥을 조각을 다 해놓은 거예요. 통옥을 조각을 한 거예요. 통옥. 아이고, 수암옥이라고 해서 중국의 4대 명옥이죠. 출발은 자, 만 출발합니다. 만, 만, 2만, 3만 한번 천천히 한번 가보세요. 만, 2만, 3만 출발합니다. 3만. 천연옥. 이거는 얼마짜리다라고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사실 이건 뭐 판매자 마음이고 사는 사람 마음인데 이 정도면은 뭐 100만 원을 가도 하자는 없는 물건입니다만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출발에 2만 3만을 찾아봅니다. 3만, 3만 찾아봅니다. 3, 3만 옥으로 된 옥, 천연옥, 통옥이에요. 통옥입니다. 옛날 고옥이죠. 오래된 고옥. 뭐 멋있습니다. 자, 3만 출발합니다. 3, 3만, 30이 아니고 3만을 출발하는데 3만을 안 찍고 계시면 어떠란 말인 건지 모르겠네. 자, 3만 출발합니다. 3, 3만 수암옥, 수옥이라고 그러죠. 수옥. 안 계신가요? 3만이 안 계세요? 아, 3만이 안 계신가? 야, 이 옥을 3만을 출발하는데 3만이 안 계신다? 야, 엄청 좋죠. 천원옥이에요. 천원옥. 중국의 4대 명옥 중에 하나죠. 4대 명옥. 3만 출발합니다. 3만. 3만부터 가봅니다. 3, 안 계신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 옥을 좋아하시는 분, 알아보시는 분이 안 계시네. 옥을. 무게가 한 3kg 정도 나가는 옥인데, 이렇게 좋은 시원하죠. 옥은. 온 기가 나온다고 그러지. 옥은 기가 나온다고. 아이, 차차차. 여기는 이거는 천주를 한번 다 볼게요. 천주. 중국에서 옛날에 260명 탄 비행기가 추락을 했는데, 260명 탄 비행기가 추락을 했는데, 다 사람이 죽었으려는데 한 사람이 살아났다죠. 그 사람은 이 몸에 옥을 지니고 있었다는 거죠. 이 옥을. 그래서 이 옥을 하늘이 내려준 옥이다. 그래서 하늘천자, 눈한자, 옥주자, 천안주라고도 그래. 눈알처럼 동그란 점이 뱄겠죠. 천주. 천주로 만든 팔찌예요. 팔찌. 천주 팔찌. 천주 팔찌 갑니다. 만 갑니다. 만. 천주 팔찌 만 갑니다. 만. 만 찾아봅니다. 만. 자, 만 갑니다. 만.
추시경님 만낙찰. 좋은 거는 여기 좋은 거 나온 거 템박아라 보시네. 이 천주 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건데 이거는 그죠? 엄청 좋은 천주인데 천주가 몇 개요? 둘, 넷, 다섯, 아홉 개네, 아홉 개. 상당히 좋은 천주인데 이거는 9만원짜리, 5만원짜리는 될 것 같은데 만에. 자, 추시경님께 드립니다. 흑천주. 이것도 만 갑니다. 만 팔찌. 천주 팔찌 갑니다. 만 갑니다. 만. 만 찾아봐요. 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계시면 유찰. 팔찌, 옥팔찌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가요. 옥이에요. 옥이죠. 옥팔찌, 옥팔찌, 옥팔찌. 요거는 뭐냐? 요거는 호안석. 호랑이의 눈알처럼 생긴 호안석. 호안석. 아이고. 옥과 호안석. 요거는 가지각색 천연옥, 천연옥. 요거는 터키석, 터키석 팔찌. 요거는 계혈석, 계혈석 팔찌. 계혈옥 다섯 개 팔찌 갑니다. 팔찌 다섯 개. 팔찌가 다섯 개가 가요. 다섯 개가. 아, 왜 버퍼링이 생겼나? 왜 이렇게 더디냐? 만 갑니다. 만. 다섯 점 만 갑니다. 만.
팔찌 5점 만 갑니다. 만. 한 점에도 한 3만원짜리가 있고 막 그렇죠. 한 점에도. 5점에 5점. 만 갑니다. 만. 만 출발합니다. 만. 팔찌 5개. 계열, 계열. 옥. 요거는 호안석. 요거는 터키석. 요거는 옥팔찌. 그리고 5점. 2만 갑니다. 2만에 드릴게요. 2만에. 2만 드립니다. 2만 드립니다. 2, 2만, 2만 드립니다. 2. 자, 버퍼링이 생겨갖고 속도가 느린 것 같아. 속도가. 2만 갑니다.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속도가 느려요. 속도가 안 맞아요. 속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이고, 열둘. 엄청 느리네, 속도가. 속도가 너무 느려요. 속도가 너무 느리다. 옥으로 된 목걸이 한번 가봐요. 옥목걸이, 옥목걸이. 만 갑니다. 만. 속도가 안 맞아. 꽂다가 다시 켜겠네. 아이씨.